토큰 증권의 진정한 장점은 블록체인 기술의 장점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토큰 증권은 받을 자의 전자지갑 주소만 알면 순식간에 누구에게나 보낼 수 있어요. 증권사의 계좌를 열 필요도 없죠. 토큰 증권 보유자에게 자동으로 공지사항을 전달할 수도 있고 일정 시점에 금전을 지급받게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토큰 증권은 모든 증권의 미래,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정성구 변호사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토큰 증권이 드디어 법제화된다라는 기사가 났어요. 토큰 증권이 뭐길래 이슈가 되는 걸까요? 오늘은 이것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토큰 증권을 도입하자는 얘기는 오래전부터 나오던 얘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 토큰 증권이 입법될 것 같습니다. 신문기사를 보면 국회 정무위 법안 소위에서 토큰 증권 발행을 허용하기 위한 법률 개정에 합의하였는데요. 원래 법률의 개정은 국회 본회의 의결사항이기 때문에 정말로 법률이 개정될지 여부는 더 지켜봐야 돼요. 그렇지만 여야가 합의했으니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곧 개정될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곧 보게 될 토큰 증권이란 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를 이해하려면 먼저 증권의 법적 의미를 알아봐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줄여서 자본시장법에선 증권이 뭔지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본시장법은 몰라도 증권이란 말은 많이 들어봤죠? 통상은 증권회사 할 때 증권 또는 주식을 떠올리겠죠? 주식은 증권입니다. 자본시장법에서는 여섯 가지 종류의 증권을 정하고 있는데 주식은 그중 지분증권이라는 유형에 속해요. 주식 외에도 여러분이 지갑에 갖고 있는 것 중엔 증권인지 아리송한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상품권, 백화점 상품권이나 뭐 스타벅스 상품권 이런 거요. 상품권은 증권일까요? 상품권은 증권이 아닙니다. 자본시장법을 보면 증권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건을 갖춰야 한다고 정의합니다. 하나는 이익을 얻거나 손실을 피할 목적으로 특정 시점에 금전을 지급하여 취득하는 권리. 또 하나 요건은 취득한 후에는 추가로 금전을 지급할 의무가 없을 것 이란 요건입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하기 어렵죠? 핵심은 이거예요. 증권은 투자 목적으로 사는 권리고 일단 돈을 주고 사면 나중에 또 돈을 낼 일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상품권은 투자 목적이 아닌 구매 목적으로 취득하는 거예요. 여러분 상품권을 산 후에 더 비싸게 되팔 수 없죠. 또 그럴 목적으로 사지도 않죠. 상품권 비슷하게 쓸 수 있는 포인트, 뭐 마일리지도 마찬가지예요. 가격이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것들은 투자 목적으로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면 갖고 있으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는 거, 비트코인이 있죠. 비트코인은 증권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지난편에 말씀드렸는데요. 암호화폐는 법률이나 계약이 아니라 블록체인 기술에 기반해서 그 자체에 화폐와 같은 가치를 부여한 거예요. 그래서 암호화폐는 그 가치를 보상해 줄 것을 누군가에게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권리라고 보기 어렵죠. 그리고 권리가 아니면 증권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주식은 주식회사가 발행하고 주주들은 주식회사에게 이익을 배당해 줄 걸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으니까 증권이에요. 그런데 비트코인은 내일 당장 가치가 영이 되더라도 누구에게 하소연할 사람이 없어요. 그 외에도 갖고 있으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다고 해서 모두 증권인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금이나 부동산은 가격이 오를 수 있지만 권리가 아니죠. 그건 그냥 그 자체의 가치가 있는 물건이에요. 골프장 회원권이나 체육관 회원권 같은 회원권은 가격이 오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러한 것들도 투자 목적이 아니라 사용할 목적으로 사는 거니까 증권으로 분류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여러분과 증권은 별 관계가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사실은 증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생활에 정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근무하고 있는 직장의 대부분 회사나 조합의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 회사나 조합의 가치는 모두 증권에 저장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정부나 지자체, 금융기관을 포함한 회사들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발행한 채권은 거의 삼천오백조 원 정도나 돼요. 이는 우리나라 예산의 다섯 배나 되는 막대한 금액이죠. 증권이 없는 경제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증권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본 적이 없어요. 주식 사면 증권사 앱에 종목하고 수량 뜨죠? 실제로 해당 주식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제가 세모법 일 회에서 삼성전자 주주가 오백만이 넘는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삼성전자 주식을 실물로 본 사람이 글쎄요, 한 천 명이나 될까요? 우리나라 법률상으로는 증권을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종이에 인쇄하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전자적으로 발행하는 거예요. 사실 예전에는 종이 증권만 인정했습니다. 주식을 종이에 인쇄한 걸 주권이라고 하죠. 제가 방금 전 삼성전자 주권을 본 사람이 천 명 정도 있을까요? 라고 말씀드린 건 옛날에 종이증권 상태인 삼성전자 주권을 본 사람을 말한 겁니다. 우리나라의 상장회사는 통일규격증권이란 형식으로 주권을 인쇄해야 해요. 그렇지만 비상장회사는 주권의 형식에 아무런 제한이 없어요. 제가 예전에 변호사로 회사를 설립하는 일을 도왔을 땐 에이포 용지에 주권을 인쇄해서 만들어준 기억도 있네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 구월 십육일부터 주식, 사채 등의 전자등록에 관한 법률, 즉 전자증권법이 시행되면서 이제는 증권을 한국예탁결제원이라는 곳에서 운영하는 전산 시스템에 기록하는 방법으로 발행해요. 이를 전자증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자증권이 된 후부터는 주식이 어떻게 생겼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전자증권법 시행부터는 모든 상장 주식이 전자증권으로만 발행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상장 주식을 본 사람이 존재할 수가 없게 됐어요. 왜냐하면 전자증권은 장부에만 기록되니까요. 여기서 드디어 오늘의 주제인 토큰 증권을 설명할 이유가 생깁니다.
토큰 증권은 종이증권도 전자증권도 아닌 제삼의 방식의 증권이에요. 제가 세모법 이 회에서 블록체인은 분산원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토큰 증권은 바로 분산원장에 기재된 걸 근거로 토큰의 형식으로 발행되는 증권이에요. 즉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방식으로 증권을 발행한다는 거죠. 코인하고 토큰을 구별하고 넘어갈게요. 우리는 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유명한 블록체인만을 얘기하는데 블록체인을 구현하는 기술은 아주 다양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블록체인 기술은 그 기술을 구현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이른바 mainnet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코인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러한 mainnet에서 화폐 역할을 하는 가상자산이에요. 통상 블록체인 mainnet 이름하고 코인의 이름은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mainnet의 코인은 비트코인이고 이더리움 mainnet의 코인은 이더리움이에요. 코인이 없으면 mainnet을 유지하기 어려워요. 블록체인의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선 새로운 블록을 생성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누군가 컴퓨팅 시스템을 운영해야 되죠. 이는 공짜가 아니에요. 누군가의 노력과 컴퓨팅 파워를 소모하는 행위죠. 그래서 블록을 생성하는 자한테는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그때 보상의 수단으로 제공하는 화폐가 바로 코인입니다. 블록체인이라는 장부에는 코인 외에도 다양한 자산을 기록할 수 있어요. 통상 smart contract의 형태로 기록되는데 이를 토큰이라고 합니다. 블록체인을 나무에 비유하면 코인은 나무의 몸통 줄기고 토큰은 그 위에 달린 잔가지, 잎, 열매 같은 존재예요. mainnet은 하나지만 그 안에서 토큰은 거의 무한하게 뻗어나갈 수 있죠. 예를 들어 이더리움 mainnet에서 코인은 이더리움이지만 토큰은 수십만 개가 존재합니다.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다음 가는 암호화폐로 유명한 건 바로 이 엄청난 양의 smart contract 때문입니다. 토큰은 코인과 같이 mainnet 유지를 위한 화폐로 쓰일 필요가 없어서 화폐 외에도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토큰의 형태로 증권을 발행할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토큰 증권입니다. 물론 토큰으로 화폐 역할을 하게 할 수도 있어요. 세모법 이 회에서 말씀드린 스테이블 코인, 대개 토큰의 형태로 발행되고 테더도 토큰입니다. 그리고 전혀 다른 블록체인에서 똑같은 기능을 하는 토큰을 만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테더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된 게 가장 많지만 그 외에도 트론이나 비에스씨 등 다양한 네트워크에서도 발행됩니다. 결국 전자증권은 한국예탁결제원의 장부에 기록된 증권, 토큰 증권은 토큰의 형태, 즉 블록체인에 기록함으로써 발행된 증권이라는 차이로 요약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전자증권을 잘 쓰고 있는데 토큰 증권은 왜 필요하죠? 토큰으로 증권을 발행하면 뭐가 좋을까요? 토큰 증권의 첫 번째 이점은 제도적인 이점입니다. 현재는 종이증권과 전자증권만 가능한데 종이증권은 발행은 쉬운데 유통하려면 일일이 증권 실물을 전달해야 하니까 너무 불편하죠. 전자증권은 유통은 쉬운데 한국예탁결제원을 통해서만 발행할 수 있으니 발행 자체가 어렵고요. 반면에 토큰 증권은 기존 블록체인망에 smart contract, 그러니까 토큰을 만들어 올리면 되고 유통은 암호화폐처럼 편리합니다. 그래서 토큰 증권에 대한 수요가 생겼는데요.
대표적으로 조각 투자라는 새로운 형태의 투자에서 그러한 요구가 많아요. 여기서 조각 투자란 그림 같은 예술품, 노래 저작권, 럭셔리 시계 그런 재산의 가치를 잘게 쪼개서 투자하는 걸 말합니다. 생각해보면 주식은 회사의 가치를 쪼갠 거고요. 부동산 펀드인 리츠는 부동산의 가치를 쪼갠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종이증권이나 전자증권으로도 조각 투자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림, 뭐 노래, 시계 이런 재산들은 회사나 부동산 같은 재산에 비해서는 가치가 적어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회사나 펀드를 만들어서까지 증권을 발행하는 건 좀 아깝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쉽고 싸게 증권을 발행하고 유통시킬 수 있는 그런 토큰 증권이 안성맞춤인 거죠. 하지만 많은 법률가들은 증권을 아무나 쉽게 발행해서 쉽게 유통시키면 선의의 피해자가 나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사기적인 증권도 쉽게 발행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증권 발행이 절차적으로 까다로운 거는 이유가 있는 거죠. 현재 토큰 증권 관련 법안에 따르면 토큰 증권을 발행하고자 하는 자는 심사를 거쳐서 금융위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나 쉽게 토큰 증권을 발행할 수 있다는 것은 실현되기 어려워 보입니다. 제가 보기엔 토큰 증권의 진정한 장점은 블록체인 기술의 장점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장점은 피투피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중개인이나 거래소를 거치지 않고 증권 소유자 사이에서 직거래가 가능함을 의미합니다. 자기가 산 주식을 가족이나 친척, 친구에게 보내거나 팔아본 적 있나요? 그 전에 그게 가능하긴 하냐고요? 예, 가능합니다. 살 사람과 팔 사람이 모두 증권회사의 계좌를 연 후에 증권회사에 가서 이체를 신청하면 돼요. 만약 증권사가 다르다면 하루 이상이 걸릴 겁니다. 그러나 토큰 증권은 받을 자의 전자지갑 주소만 알면 순식간에 누구에게나 보낼 수 있어요. 증권사의 계좌를 열 필요도 없죠. 두 번째 장점은 증권 자체에 다양한 기능을 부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A회사 주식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은 A회사 주주총회에서 주주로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고 A회사가 지급하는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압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보가 전자증권에 써 있진 않아요. 여러분이 앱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A회사 몇 주를 갖고 있다는 것뿐입니다. 그로 인해 여러분이 갖게 되는 권리는 여러분이 별도로 공부하거나 아니면 A회사나 여러분이 거래하는 증권사에서 알려줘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전자증권 자체에는 아무런 정보도 담겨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토큰 증권은 smart contract의 형태이기 때문에 해당 증권에 특정한 기능을 부여하거나 특정한 정보와 연결될 수 있어요. 그래서 토큰 증권 보유자에게 자동으로 공지사항을 전달할 수도 있고 일정 시점에 금전을 지급받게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나아가서 특정한 지역이나 특정한 기간에만 쓸 수 있는 증권, 특정 모임의 입장권으로도 쓸 수 있는 증권 등 매우 다양한 증권을 만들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토큰 증권은 모든 증권의 미래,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거죠.
해외에서는 이미 다양한 형태의 토큰 증권이 발행되고 있고요. 그 규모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각국의 통화주권 문제와 연결된 스테이블 코인하고 달리 토큰 증권은 기존의 증권을 형태만 바꾸는 것이어서 반대할 이유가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토큰 증권이 보편화되는 건 시간 문제일 것 같습니다. 대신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그렇듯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먼저 토큰 증권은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다르면 서로 호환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된 토큰 증권은 솔라나 네트워크에서 거래될 수가 없어요. 따라서 네트워크가 통일되지 않으면 실제 거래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또 비용이 듭니다. 예를 들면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이용해 토큰 증권을 발행하면 거래할 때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일정 수량의 이더리움 암호화폐를 보상으로 지급해야 합니다. 지금 이더리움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는 거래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토큰 증권 발행이 활성화되려면 가급적 사전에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일하고 비용을 낮추는 작업이 선행되어야 할 걸로 생각돼요. 저는 정부가 K 블록체인 같은 거 만들어서 우리 국민이 K 블록체인에서 싸고 편하게 토큰 증권을 발행할 수 있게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토큰 증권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지난 세모법 이외에 알아본 스테이블 코인에 이어서 토큰 증권도 블록체인 기술에 기반한 거네요. 조만간 여러분의 휴대폰마다 블록체인 지갑이 하나씩 열려서 스테이블 코인, 토큰 증권, 암호화폐, 그리고 블록체인 기반 신분증 등을 갖고 다니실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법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